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대한뉴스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그야말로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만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바로 정동원, 이지러버, 종영 후 그를 향해 박진영이 던진 단 한마디. 그 한마디는 단순한 격려가 아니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그리고 조명이 꺼진 순간 속삭이듯 전해진 그 말은 정동원의 미래를 완전히 뒤흔들어 놓을 만큼 강력했습니다. 과연 박진영이 던진 이 운명을 바꿀 예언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그 말이 현장에 있던 모두의 숨을 멎게 만들었을까요? 지금부터 그날의 숨겨진 이야기 함께 확인하시죠. 서울 마포구의 한 대형 스튜디오. 이지러버의 마지막 녹화 날, 현장은 평소와는 다른 묘한 긴장감에 휩싸여 있었다. 조명은 더 밝았고 팬들의 환호는 더 길게 이어졌으며 카메라는 정동원의 표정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았다. 정동원은 이날 유난히 차분해 보였다. 화려한 의상 대신 깔끔한 검정 슈트에 은빛 브로치를 차고 무대에 올랐다. 그의 목소리는 첫 소절부터 관객을 압도했다. 잔잔하게 시작된 노래는 점점 폭발적인 클라이맥스로 치닫았고 그 순간 관객석 곳곳에서 울음과 환호가 동시에 터져 나왔다. 그러나 방송에 담기지 않은 진짜 이야기는 무대가 끝난 직후부터 시작됐다. 막이 내려가고 조명이 꺼진 스튜디오 뒤편 젖은 정동원이 숨을 고르고 있을 때 한 사람이 조용히 다가왔다. 바로 박진영이었다. 그는 몇 초 동안 아무 말 없이 정동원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낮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내 인생의 진짜 무대는 이제부터야. 그 한마디에 정동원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 마치 어떤 무게를 짊어진 듯 그의 눈빛이 흔들렸다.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은 숨을 삼켰고 몇몇은 서로를 바라보며 이게 무슨 뜻일까 속썩였다. 박진영은 말을 이어갔다. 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내 한계를 보여준 적이 없어. 앞으로 마주할 무대들은 지금까지 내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크고 훨씬 거칠 거야. 그 목소리에는 단순한 조언이 아닌 어떤 확신과 경고가 동시에 담겨 있었다. 정동원은 잠시 고개를 숙였지만 곧 미소를 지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그 미소 뒤에 감춰진 복잡한 감정은 가까이서 본 스태프들만이 알아챘다. 그날 이후 박진영의 한마디는 스태프와 팬들 사이에서 일종의 예언처럼 회자되기 시작했다. SNS에는 정동원의 인생이 바뀔 거라는 말, 대체 무슨 뜻일까? 박진영이 뭔가 큰 걸 알고 있는 게 분명하다는 글이 폭발적으로 올라왔다. 특히 마지막 방송이 나간 직후 팬 커뮤니티에서는 박진영과 정동원이 대기실에서 나눈 짧은 장면이 캡처돼 공유됐다. 사진 속 박진영은 진지한 표정으로 정동원의 어깨를 잡고 있었고 그 시선은 마치 준비해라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하는 듯했다.
이후 며칠 뒤 정동원은 자신의 SNS에 한 장의 흑백 사진을 올렸다. 무대 뒤에서 조용히 마이크를 바라보는 뒷모습이었고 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자, 무대 준비 중입니다. 이 짧은 문장이 팬들을 또 한 번 뒤흔들었다. 단순한 공연 예고가 아니라 박진영이 말했던 진짜 무대에 대한 응답처럼 느껴졌기 때문이다. 일부 팬들은 해외 진출, 전혀 다른 장르의 도전, 대형 콜라보 무대 등 수많은 추측을 쏟아냈다. 그러나 정동원은 구체적인 계획을 밝히지 않은 채 차분히 다음 행보를 준비했다. 인터뷰 요청에도 아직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없다는 말만 남기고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 속에는 무언가 거대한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확신이 숨어 있었다. 그리고 박진영이 그날 전한 마지막 문장은 여전히 팬들의 귀에 울리고 있다. 넌 곧 네 자신도 놀랄 무대를 마주하게 될 거야. 그 한마디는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어쩌면 이미 예정된 미래의 시나리오일지도 모른다. 이제 모든 시선이 정동원의 다음 걸음에 쏠리고 있다. 그 무대가 언제, 어디서, 어떤 형태로 찾아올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그 순간 우리는 또다시 숨을 멎게 될 것이다. 9월 3일 서울 송파구의 한 비공개 공연장. 이날 현장은 유난히 삼엄했다. 입구에는 보안 요원이 늘어서 있었고 초청장을 받은 극소수의 인원만이 출입을 허락받았다. 초대받은 이들조차 이 무대가 뭐길래라며 서로 눈치를 보았다. 무대 중앙에는 거대한 커튼이 드리워져 있었다. 조명은 꺼져 있었지만 그 뒤에서 미세하게 움직이는 그림자가 보였다. 관객석에서는 억눌린 기대와 호기심이 부딪히는 소리가 느껴졌다. 바로 그때 객석 구석에서 작은 웅성거림이 일었다. 박진영이 모습을 드러낸 것이다. 그는 평소 무대에 오를 때보다 훨씬 진지한 표정이었다. 관객과 눈을 마주치지 않은 채 조용히 VIP석으로 향했다. 그의 손에는 무언가 적힌 작은 메모지가 들려 있었다. 드디어 커튼이 서서히 올라갔다. 원이 등장했다. 그러나 오늘의 그는 우리가 알던 소년 가수가 아니었다. 가죽 재킷, 강렬한 레드 조명, 평소보다 훨씬 날카로운 눈빛. 음악이 시작되자 첫 비트부터 현장은 전율로 휩싸였다. 곡은 완전히 새로운 장르였다. 록과 트로트를 결합한 파격적인 사운드. 그리고 그 위를 뚫고 나오는 폭발적인 고음. 관객석에서는 숨죽인 탄성이 터져 나왔다. 저게 정동원이라고? 자리에 들어서자 무대 뒤에서 갑자기 화염 효과가 터졌다. 불길 속에서 그는 단 한 번도 시선을 흐트러뜨리지 않았다. 손에 든 마이크를 꽉 쥐고 마지막 클라이맥스를 향해 달려갔다. 그리고 노래가 끝나는 순간 객석이 폭발하듯 환호했고 박진영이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섰다. 그는 힘차게 박수를 치면서도 눈가에는 뚜렷한 미소가 번졌다. 예언의 완성.
공연이 끝난 뒤 백스테이지에서 박진영과 정동원이 다시 마주했다. 이번엔 분위기가 달랐다. 박진영은 그의 어깨를 두드리며 짧게 말했다. 오늘 내가 바로 내가 말한 진짜 무대였어. 정동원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그 표정 속에는 긴 여정 끝에 도달한 해방감과 앞으로 맞이할 더 큰 도전에 대한 결의가 함께 있었다. 그날 밤 SNS에는 공연장 안팎에서 찍힌 영상과 사진이 쏟아졌다. 정동원 장르 파괴, 마이너스 9월의 충격 무대, 박진영 예언 실현 같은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를 뒤덮었다. 해외 팬들까지 반응을 보이며 그의 이름은 전 세계 트렌드 1위를 기록했다. 다음 무대에 대한 암시. 그러나 모든 것이 끝난 건 아니었다. 이 끝나고 정동원은 기자들과의 짧은 인터뷰에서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남겼다. 오늘은 시작일 뿐입니다. 아직 보여드릴 게 더 많아요. 이 발언은 또다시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다. 일부 관계자는 그가 해외 유명 프로듀서와 비밀리에 작업 중이라는 사실을 귀뜸했다. 심지어 내년 초 한국 가수 최초로 특정 글로벌 어워드 무대에 설 수도 있다는 소문까지 돌았다. 박진영 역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정동원은 이제 곧 절반밖에 보여주지 않았다. 나머지 절반은 아마 세계가 먼저 보게 될 거다. 막히는 기다림. 지금 모든 시선이 그를 향하고 있다. 9월의 충격이 가라앉기도 전에 정동원은 이미 새로운 행보를 준비하고 있다. 팬들은 다음 무대는 언제, 혹시 월드 투어 같은 질문을 쏟아내고 기획사 앞에는 하루 종일 카메라 기자들이 진을 치고 있다. 어쩌면 이번 9월은 단지 서막이었을지 모른다. 그리고 우리는 그 서막이 끝나기도 전에 더 큰 폭풍의 한가운데로 빨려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는 정동원의 새로운 역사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이지러버의 종영 이후 모두가 숨죽여 지켜본 그의 다음 발걸음. 박진영이 던진 운명을 바꿀 한마디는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현실이 되었고 오늘 9월의 무대는 그 증거였습니다. 이 순간을 지켜본 모든 분들의 심장은 아직도 빠르게 뛰고 있을 것입니다. 그의 노래, 그의 눈빛, 그리고 무대 위에서 폭발한 그 에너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편의 전쟁이자 한편의 기적이었습니다. 대한뉴스룸은 앞으로도 정동원의 모든 행보를 놓치지 않고 여러분께 전하겠습니다. 혹시 다음 무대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거대하고 놀라운 모습으로 돌아온다면 그때도 저희가 제일 먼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방송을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그들의 무대를 더 뜨겁게 만들고 역사를 쓰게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가장 빠르고 가장 뜨겁고 충격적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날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